와, heel turn에서 바로 이어갑니다. 오, 비보이 one hand elbow. 우와! 개콘의 signature move죠. 와. 자, 오늘 제가 이렇게 좀 특별하게 집에서 카메라를 켰는데, 왜냐하면 바로 이 대한민국 최고의 이 street 감성의 techwear 브랜드, 바로 이 NSAD 여기 있죠. NSAD에서 저희 쥬스TV의 콜라보레이션 제안이 들어왔습니다. 와! 전통적인 그런 그래피티 스타일, old school tagging 스타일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This is the beat, y'all, of the year. This is the beat, the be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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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all. This is the beat, the beat, beat. This is the beat, y'all, of the year. This is the beat, the beat.
중국의 친구 중에 그래피티를 진짜 잘하는 OG 그래피티 아티스트가 있는데 바로 소니라는 친구가 있습니다. 이 친구에게 조금 제가 자문을 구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저희 NSAD와 저희 쥬스TV의 콜라보레이션 기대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쥬스TV.
How did you make this style the epitome? Time after time you can find the
여러분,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비교적 최근에 열린 그런 행사입니다. 2월 달에 러시아에서 열렸고, 러시아에서 최고의 어린 비보이들이 모여서 power move 경합을 벌였습니다. 그 현장 한번 보러 가봅시다. 자, 배틀 시작. 제일 먼저 등장하는 친구는 슈퍼키즈 비보이 말리쉬입니다. 저희 상상 초월의 비보이 말리쉬. 고작 10살밖에 되지 않았는데 chair까지 마스터를 했네요. 자, air flare, 오! 잘라서 elbow로. 굉장히 쉽게 보이지만 난이도가 진짜 어른들도 거의 하기 힘든, 거의 불가능한 그런 기술을 보여줍니다. 자, 비보이 개콘이라는 친구네요. 오, 이 친구 지금 굉장히 뜨고 있는 친구입니다.
아, freeze 마지막은 살짝 부족했습니다. 엠빌이라는 친구입니다. 이 친구 나이가 굉장히 어려 보이네요. 우와, 오! One hand! 우와. 자, hand spin. Double team. 자, 비보이 말리시. One hand elbow에서 올라가서, 와, 연결 좋습니다. 19. 밤비 freeze. 자, 비보이 타이거, 이 친구를 주목해서 봐주세요. 이건 굉장히 유명한 그런 친구입니다. 이 친구가 실력이 좋은. Flare 오, 1.5. No hand로 hand spin 올라갔습니다. 한손 elbow에서 깔끔하게 이번 라운드는 깔끔하게 했네요. 자, 비보이 앤빌 90. 오! 어떻게 거의 보면 뭐 한 8살, 9살 정도로밖에 안 돼 보이네요. 어떻게 저런 move를 할 수 있을까요? 한 손으로. 비보이 플렉타. 오, one hand, one hand elbow. Flare. 오, 그리고 파우. 오, one hand air. 깔끔한 one hand air. 19에서 한 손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비보이 깨콘. 깨콘. Flare. 오, one hand로. 오, 그리고 팍.
Elbow. 아! 섹시 포즈. 그리고 말리시. 다시 나왔습니다. 자, rock. 그래서 19. 우와, 실전에서 믿을 수가 없네요, 정말. Elbow. 와, 끝이 없네요. 예. 자, 토마스 역 9 19. 오! 아, 무승부였구나, 무승부. 자, 역나인 flare. One hand에서 바로 올렸어요. 한 손으로 hand pop. 오, 이렇게 이어갑니다. 다시 19. 오, 바로 이어갑니다. 오, 비보이 개콘의 signature move죠. 와. 자, air track 역나인 head spin. 오, chair에서 elbow로. 우와, 완전 one hand elbow. 오, air에서 한 손 받쳐서 halo로 head spin. 자, elbow drag 19. 우와, 우와, 세 바퀴인가요? 자, 위에 tiger. 오, 오, 진짜 대박입니다.
자, flare, 오, 진짜 미쳤다. <laughs> 오, 마무리 freeze. 자, air flare. Air flare 모양 굉장히 이쁩니다. 와, air flare에서 19. 오! 자, 그리고 tiger. 우와, 두 바퀴에 도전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 와, 진짜 대박이네요. 이 말도 안 되는 진짜 어린 친구들의 power move. 그것도 그렇지만 또 자기만의 기술을 계속 가지려고 그런 거 연습하고 하고 그런 의도가 보이는 게 굉장히 멋있습니다. 자, 저희 쥬스TV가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쥬스TV.